음. 안녕하세요. 어, 올해는 그 첫눈이 너무 많이 와가지고 지금 교통이라든가 그 다음에 사람들 활동하는데 너무 지장을 많이 두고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도 혹시 움직일 때, 외출할 때 어, 미끄럼 조심하셔야 돼. 그래서 겨울에 한번 넘어지면은 정말 큰일 나니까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그 오늘 그 유튜브에서 한번 제가 설명드리려고 하는 이 사주는 그 남동생이 이제 누나가 열심히 사셨는데 현실적으로 모든 게 이렇게 안 따라주고 그래서 그 좀 삶에 대해서 이렇게 좀 시, 뭐랄까 좀 시, 실망했다고 그래야 되나? 어, 뭐 막 그런 것 때문에 좀 고민을 많이 하고 있어서 한번 어, 누나 사주를 한번 풀어달라고 이렇게 연락이 왔던 거예요. 그래서 이런 사주는 제가 이제 이 사주는 그 여, 여덟 글자니까 여덟 글자가 오행이 어느 정도 이렇게 균형을 좀 맞춰줘야 돼. 그게 안 맞고 한쪽으로 이렇게, 이렇게 쳐져 있어요. 우리가 편이라고 그러잖아. 쳐져 있으면은 그 삶이 이렇게 평탄하지가 않아요. 그 사주에서 제일 좋은 사주는 오행이 골고루 있는 경우, 그게 삶이 우리가 제일 편안한 거예요. 살면서 이런 뭐 성공했다 혹은 뭐 실패했다, 특히 뭐 사업하는 사람들은 돈을 엄청 많이 벌었는데 어느 순간적으로 부도나가지고 뭐 지금 온데간데 없이 이렇게 행방 감추는 사람들도 있잖아요. 그런 경우는 사주에서는 좋은 사주라고 볼 수가 없다는 거예요. 그 여기서는 왜냐면 한쪽, 어, 저기 이제 여기서 그러니까 화, 화 기운이 너무 많아가지고 주인공은 이제 토인데 이런 경우는 이게 좋은 경우가 아니라는 거예요. 그리고 자, 한번 보면 이제 이래요. 구조가. 이 사주에서 보면 정사년, 정미월, 기묘일, 병인시에 태어났는데 이 기토가 주인공이죠. 토가. 그런데 여기에 보면 하나, 둘, 셋, 네 개가 요것이 이제 인성이라는 게 인성. 즉, 이 토를 도와주는 기운이라는 거예요. 그런데 여기에서 보면 자, 사하고 사, 오, 미 이렇게 되면 요게, 요게 방합 중에서 실질적으로 요, 요 자체도 여기 화가 많이 들어있다는 뜻이에요. 그러면 결국은 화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나 되는 거죠. 자, 이렇게 되면은 이 기토 입장에서는 이게 나를 도와주는 거예요. 왜냐면 화, 아, 화생토, 화생토에서 이 토가 기토를 도와주는 걸로 돼 있는데 이걸 좀 엄밀히 따지면 이 기토는 이게 습한 토거든요. 요런 건 생산성이 있는 이 땅이란 뜻이에요. 뭉전, 문전옥답인데 거기에 뭘 심어도 잘 된다고 볼 수 있다는 거야. 이 태양 떠 있으니까. 자, 요렇게 돼 있는데 이렇게, 이렇게 많다는 거는 이 습토가, 습토가 말라버린다는 거예요. 이, 이 화가, 화기운이 이렇게 많다 보니까. 그러니까 인성이 이렇게 많으면은 이런 경우는 좋은 역할을 못해. 인성이 많아 다. 인성이 많은 경우는 어떤 게 문제냐면은, 자, 여기 토가 있고, 여기 이제 금이 있고, 토. 자, 여기 이제 주인공이 토가 있고, 토를 생해주는 화가 여기 있죠. 화. 그 다음에 토, 토, 토생금이니까, 아, 토생, 여기 이제 금이 있죠. 여긴 인성. 토, 금, 수, 목. 요렇게 되면 오행이 됐잖아요. 그럼 여기 인성, 이게 지금 인성인데, 인성이 많다 보면은 이 토가 좋지 않다는 거야. 자, 어떤, 어떤 의미냐면, 이게 화생토가 강하게 이렇게 돼버리죠. 생을 해버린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 토 입장에서는 이게 좋아, 좋지 않다는 거예요. 그럼 이게 이 토, 이 기토가 이게 말라버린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리고 이 자체가 토가 지금, 아, 미토가 하나 있는데, 미토 이것도 열토죠. 그러니까 결국은 다 화처럼 이거를 토를 생해준다고 우리가 처음에 그렇게 배우는데, 여기는 좋은 의미가 아니라 어떤 의미냐, 이 토가 어린아이인데 먹을 걸 이렇게 많이 준다고 하면은 이걸 다 소화시킬 수가 없다고 보시면 돼. 그게 제일 편해. 그럼 이제 이야기가 편하죠. 그럼 이게 이제 이 토가 어느 쪽으로 가냐면 여기에 있는, 여기에 있는 이걸 극을 해버려요. 여기에, 여기에 식신상관이라고 해서 식상, 여기에 자식이에요. 자식. 그 다음에 여기에 자, 그럼 여기에 이제 관. 자, 남편, 남편복과 자식덕이 없다고 그러는 게 어떤 의미냐면, 자, 요것이 자식이에요. 토 입장에서는. 여기 참, 여기 남편. 자, 그 남편인데, 이 남편의 기운이 이 사주에서는, 자, 목이 요거 두 개 이렇게 있는데, 이것이 화가 강하니까 이, 이 에너지를 이렇게 끌어가 버려요. 에너지를 끌어가 버려요. 그러니까 남편의 힘이 싹 빠져버리죠. 이 화가 강해져 버리니까. 음. 그러니까 남편이 쉽게 해서 무능해진다는 거, 이렇게 되면은. 그러니까 남편 복이 없다고 봐야죠. 무능하니까. 그럼 또 이 자식은 어떠냐? 이렇게 강한 기운이 토를 생하면서 이걸 다 생을 해서 받지 못하면 이 기운이 이쪽으로 가는, 극을 해버려요. 그러니까 자식 복이, 자식 이 덕이 없다는 거야.
즉 화가 강하다 보니까 금이 녹아내려, 녹아내린다 이렇게 보시면 돼. 그러니까 인성이, 인성이 많으니까 이런 경우는 남편복, 남편복과 자식덕이 없다 이렇게 본다는 거예요. 즉 이 에너지가 너무 강하다, 강하니까 즉 이 강한 에너지는 지금도 토기운이 이렇게 많은데 이 상태에서 또 실질적으로 이 여기에 있는 에너지를 이렇게 끌어가 버리거든요. 그러니까 이 남편은 약해져 버리죠. 그래서 이 강한 기운이 토로 처음에 생을 했지만 이 토가 받아먹을 입이 적으니까 이거, 이게 좀 이렇게 극으로 가버린다는 거예요. 극으로 이렇게. 그러니까 여기 있는 자식이 있는 자식 자리에 있는 기운이 완전히 어떻게 극, 극을 당하죠. 그러니까 남편 저기 이, 이 자식, 자식덕이 없는 거죠. 이렇게 되면. 그러니까 실질적으로 열심히 살았는데, 누님이 열심히 살았는데 지금까지 마흔여덟인데 이제 뭐 이제 중년 여성 중에서도 이제 좀 있으면은 오십으로 가잖아요. 그런데 남 친구라든가 주위에 있는 사람들 보면 열심히 산 사람들은 나름대로 다, 어, 어, 자리를 잡고 또 생활에 안정이 되어 있는데 나는 이렇게 열심히 살았는데 왜 이렇게 현실적으로 고달프냐 이거죠. 어. 그러니까 고달픈 이유가 일단 내 육신, 나와 관련된 사람이 자식하고 남편이잖아요. 남편 능력 없고 자식, 자식들 제대로 기대, 기대를, 기대치에 이, 이, 이 자식들이 부모가, 엄마가, 엄마가 생각하는, 엄마가 이 생을 해주는데 이 자식이 제대로 받지 못하고 좋은, 흔한 얘기로 공부를 제대로 안 하고 자꾸 딴짓 한다는 거야, 이렇게 돼. 그러면 자식하고는 인연이 자꾸 약해지는 거죠. 음. 그러니까 실제로 우리 이제 보통 주부들은 이렇게 친구들 만나서 이 얘기 저 얘기하면 할 얘기 없어. 나는 이제는 빼놓고 남편하고 자식 얘기만 하는 거예요. 그런데 남편하고 자식하고 내세울 게 없잖아, 이 사주에서. 어. 그러니까 너무 삶에 대해서 이게 지쳐 있는 데다가 희망이 없으니까 어찌 보면 잘못하면 포기할 수 있을 정도로 이렇게 무기력해져 버린다는 거예요. 어. 남, 남동생이 봤을 때. 그러니까 사주가 이렇게 돼 있어요, 구조가. 그러니까 뭐라 할 수가 없지. 그러니까 이 기본적으로 이제 여기 무, 그 다음에 또 한 가지는 여기에 보면 이, 여기에 있는 오, 사주 구조에 여덟 글자가 있는데 여기 보면요. 자, 여기서 이제 토가 하나, 둘, 셋, 네 개 돼 있죠. 토가, 아니, 아니, 화가, 아, 토, 일단 토, 토가 아, 다시, 자, 다시 이제 목부터 해드릴게요. 목이 여기 두 글자가 있죠? 목이 두 글자, 그 다음에 화가 하나, 둘, 셋, 네 글자. 화, 네, 토, 그 다음에 목, 화, 토. 토가 하나, 두 글자. 그러면 여기서 보면 여기, 여기 구조는 다른 이제 목, 화, 토, 금하고 수가 없죠. 금, 수. 그러니까 요렇게 목, 화, 토 요렇게 세 개의 우리 요렇게 삼상격이라고 해요. 삼상격. 이 삼상격 이, 이 구조가 되면은 여기서 용신이 뭐냐면은 요 세 가지 중에 다, 요, 요 세 가지가 다 용신이에요. 목, 화, 토. 다 용신인데 이 삼상격일 땐 반드시 이 주인공이 어렸을 때부터 이렇게 성장해온 과정을 봐야 돼요. 봐서 이것이 이 용신이 목, 화, 토가 왔을 때 이, 이 좋아질 때는, 좋아질 때는 그것이 맞는데 그게 안 좋아졌다면 안 맞는다는 거예요. 이, 이 삼상격이. 그러니까 삼상격은 꼭 뭘 봐야 되냐면 살아온 과정을 꼭 확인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럼 여기에 어렸을 때는 좋았다고 그랬거든요. 때는. 젊었을 때. 요 금이 왔을 때는 좋았다고 그러면은 이 금이 용신이 아니고 기신이잖아. 이런 데 삼상격일 때는. 이럴 때는 안 맞는 거예요. 이게 삼상격으로 봐서는. 즉 이때 좋았다, 금이 좋았다는 건 여기서 자기가 실질적으로 이 주인공이 자기를 표현할 수 있는 능력이라든가 자기가 뭔가 할 수 있는 여건이 많이 좋아졌었다는 거야. 그러니까 실질적으로 하는 일에 대해서 결과가 좋았겠죠. 이럴 때는 이 삼상격이 안 맞는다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있는 이 그대로 이걸 해석을 하면 돼요. 자, 금이 와 있고 그 다음에 수가 오면은 수가 와도 좋은 경우죠. 여기 때는 재가 오니까, 결과물이 오니까 이게 좋아지잖아요. 지금 요때 그 다음에 이제 목이 오면 여기서 이제 관이니까 이, 이 주인공으로 봤을 때는 명예라든가 혹은 뭐 여기 남편복도 있다든지 예를 들어서 이제 그렇게 흘러가니까 삼상격은 아니고 일단 대운으로 봐서는 그렇게 잘 흘, 흐를 수 있다고 보는데 문제는 뭐냐면 이게 인성이 너무 많아버리면, 그러니까 인성이라는 건 내가 생, 어떤 사고력이에요. 사고력. 생각력, 생각하는. 그 다음에 식신상관은 내가 이제 활동, 행동하는 거야, 행동. 그럼 인성, 인성이 이렇게 많으면 머리, 생각하는 게 자꾸 앉아서 뭔가 계획을 한다든지 고민한다든지 이 사고력이 너무 강해져 버리면 행동을 할 수가 없다는 거야, 사람이. 그러니까 머리만 아프고 손발이 놀고 있다고 보시면 돼, 이 사주 구조는.
손발이 지금 없잖아요. 여기 요 식신상 행동으로 옮겨야 될 때 식신상관이라는데 지금 아무것도 없잖아. 근데 이때 운이 이때는 왔었죠. 그 제대로 움직이는데 지금은 사십육 대운으로 가니까 수가 왔을 때는 내가 움직일 수 있는, 즉 돈을 벌려면 내가 움직여야 되잖아. 행동을 해야 되잖아. 근데 그거를 지금 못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실제 좋은 구, 좋은 구조가 아니죠. 여기서는. 삼상적인 아니고 일단 그러면 자, 그런데 이런 경우는 어떤 경우냐면 이제 공부를 하는 게 좋다는 경우에, 이런 경우는 삼상격이 아니고 공부를 하면 좋은 경우니까 우리가 이걸 관인상생이라고 해요. 관인상생. 관인, 쉽게 해서 관인상생 하는 사람들은 대개 공무원이라든가 대기업에 근무한다고 보시면 돼요. 그러면 좋은 여건이 좋은 거죠. 직업, 직업 운이. 이 관이 인상, 인을 생각하고 이 전체가. 그럼 여기서 이제 관이, 여기에 보면 관이 지금 두 개가 있죠. 요게 지금 관이에요. 그 다음에 관이 인성을 생한다. 인성이라는 건 이거 목이죠, 이렇게. 그런데 이 인성이, 이 인성이 너무 많다 보니까 이 관하고 인의 바란스가 안 맞죠. 그렇지만 어쨌든 간에 구조는 이런 경우는 이제 대기업이라든가 어떤 직장을 선택한다, 아니면 우리가 제일 보통 얘기하는 건 관공서, 예, 공무원이 될 수 있는 어떤 구조라고. 즉 인성을 해서 관을 내가, 관을 어떻게 돼? 관을 내가 갖는다는 뜻이에요. 내가 공부해서. 그러니까 보통 우리가 공무원이라든가 공기업에 있는 사람들은 끊임없이 승진하기 위해서 공부하고, 그 다음에 또 본인의 명예를 위해서 자기 하는 분야에서 열심히 연구하잖아요. 그러니까 바로 바로 우리가 하는 얘기로 자기 자영업이라든가 사업을 하는 사람이 아니고 어떤 조직, 조직하에서 조직의 구성원으로서 열심히 살아가는 구조로 돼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관인상생 구조로 되어 있는 구조에서 이게 지금 인성이 너무 많다 보니까 관이 깨져버리죠. 이게. 그러니까 이게 남편복이 없다는 거예요. 그게 바로. 예? 그러니까 실제로 여기서는 구조는 이렇게 되어 있다는 거야. 또 한 가지는, 자, 여기에 이제 우리가 보통 이 여, 여자, 여자 사주에서, 여명에서 이 관이라는 건 남편을 얘기하는 거죠. 남편. 남편, 남자. 남편. 이제 결혼했으니까, 결혼했으니까, 자, 요것이 이제, 요거 편관이야, 편관. 요건, 요건 정관이야. 그러니까 이 주인공 입장에서 봐서는, 어, 에너지가 강하진 않지만 이 관을 어느 정도 다스리려고 하는 힘은 있다는 거예요. 그게, 그게 뭐냐면 인성이 강하니까 인성의 에너지를 얻어서, 즉 인성이 이 관의 기운을 빼버리죠. 그러니까 편관하고 정관이 있는데 요거는 이제 본 남편. 우리가 이제 정관이라고 그러면 보통 이 다듬어진 남자를 정관이라고 그래. 정관. 편관은 뭐냐면 그냥 기분대로 그냥 기분대로 사는 사람들 있죠. 유흥, 유희, 뭐 재미. 그게 책임은, 책임감은 없고 자기가 즉흥적으로 이렇게 뭐 흥이, 흥, 그러니까 유희, 그 다음에 뭐 어떤 뭐, 그 유흥, 그 다음 어떤 순, 뭐 재미, 어떤 쾌락을 추구하는 거, 이런 쪽으로만. 그러니까 이게 어, 성인으로서 가장으로서 정상적인 어떤 사고력을 발휘하는 게 아니라 내 편하고 내만 즐겁게 살 수 있는 이제 그런 쪽으로만 생각하는 게 이 편관이야. 그래서 우리가 오죽하면 이걸 애인이라고 그래. 그러니까 여기는 지금 이 남자가 둘이 있는데 하나는 요거는 자 다듬어진 남자고 요거는 어떻게 돼? 유흥, 그 다음에 이 재미, 유희 이런 것만 따지는 게 요거 지금 이게 편관이야. 그 이 사람 편관을 깔고 있으니까 현실성은 떨어지겠죠. 이게 지금 남편, 남자인데 이 남자가 또 마찬가지야. 여기에 있는 인성이 강하니까 이 기운이 이리로 다 빨려 들어간다고 제가 설명드렸죠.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이렇게 만나면 <laughs> 이 주인공이 굉장히 힘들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 구조로 봐서는 이제 돼 있는데 또 한 가지는 이 관이 천간에 이렇게 떠야 돼요. 이 목이라고 해서 이제 갑목이 있던, 자, 을목이 있던 이게 하늘에 여기 천간에 떠 있으면 이것이 이 주인공이 남편을 존경하고 남편에 대해서 이렇게 예우를 갖추고 싶은데 이렇게 지지에 깔려 있으면 이 주인공은 어떻게 돼요? 이런 경우는 실질적으로 무시당한다는 거야. 남편이 이렇게 되면. 그러니까 여기 이 주인공 봐서, 즉 이 남자 동생, 남동생 입장에서 봤을 땐 이 누님 집에 가보면은 이게 매형이 이 나, 우리 누, 누, 누나가 이렇게 좀 무시 좀 한다. 무시하는 건 어떤 그런, 그게 별로 그게 좋은 건 아니죠. 요즘에는 뭐 남편이니까 꼭 존경하고 이렇게 뭔가를 받들어야 된다는 그런 개념 아니고 평범한 입장에서 인간답게 서로 이렇게 말을 하던 대우를 하던 그게 같이 평등화돼야 되잖아. 그래야 사, 누가 보더라도 삶이 이렇게 편안하고 행복해 보이잖아. 그러니까 남편이 처져 산다는 거야. 이렇게 이 두 개 지지에만 있으면, 즉 무시당한다는 거야. 그러니까 이 주인공은 그걸 잘 몰라. 왜? 이, 이분이 남편이라고 돼 있는 편관하고 정관이 이게 무시당한다는 거야. 남자가. 그러니까 남편이 무시당한다는 거야. 왜? 능력이 없으니까. 능력을 지금 발휘 못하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지금 아무리 자 이게 좋아, 좋아서 사랑해서 결혼한다 하더라도 요새 경제적인 능력이 없으면 무시당할 수밖에 없어요. 그런데 여기 사주에서는 지지에 있으면 무시당한다는 거예요. 그런데 이게 이 인목이나 묘목의 이 천간의 모습은 갑목이나 을목이잖아요. 그것이 천간에 떠 있으면은 그때는 능력이 어느 정도 있든 없든지 간에 일단 기본적으로 남자를 무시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좀 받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주 자체가 이렇게 되니까 본인도 짜증스러운 거죠. 그러니까 일단 남자복은 없어요. 그러니까 자식복도 없고. 그 다음에 또 한 가지 인성이 다른 것도 마찬가지예요. 여덟 글자 중에서 어느 한 오행이 세 글자 이상이 돼버리면 이때 이거는 좋은 작용이 아니라 부정, 부정적인 작용이 일어난다. 그러니까 여기서는 인성작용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정도 이렇게 흘러가면은 여기 주인공 입장에서는 공부할 입장도 안 돼. 너무 많다 보니까 오히려 인성이 나를 도와주는 게 아니라 인성으로 해서 내가 부정적인 작용이 일어나니까 제대로 내가 하고 싶었던 공부를 하는 것도 아니고, 그렇다고 내가 공직에, 공직에 이 관이 있으니까 공직생활을 하기 위해서 내가 어떤 그쪽에 시험을 본다든지 하는 이런 것도 잘 안 될 수도 있다는 거예요. 왜냐면 너무 많으니까 나를 오히려 더 망가뜨려 버리는 거예요. 어렸을 때를 기준으로 하면은 비닐하우스에서 키운 자식하고 똑같아. 그러니까 독립심이라든가 자기가 알아서 뭐 할 수 있는 그런 기능이 아무도 없어져 버린다는 거야. 왜? 엄마가 뭐든지 다 밀어줬기 때문에 나는 그냥 허수아비처럼 살아가는 거야. 우리가 보통 학교 보내도 학교에서 본인이 뭔가를 준비해 오라든지 그런 건 자기가 딱 메모를 한다든지 자기가 알아서 뭘 이렇게 할 수 있는 과정 그런 걸 해야 되는데 모든 걸 다 엄마가 해주다 보니까 본인은 다 어떻게 손 놔버리고 그냥 엄마한테 다 뭐든지 밀어놓는 거야. 그럼 내가 어떻게 돼? 독립적인 인간이 안 될 수가 없죠. 그러니까 여기 그런 현상이 되다 보니까 이제 나이 먹어서 뭔가 나름대로 뭔가 하려고 하면서 지금 사십팔 세가 되는데 지금 판단하니까 본인 과정에서 그렇게 산 거는 이제 어느 정도 알겠지만 그 자체가 사주에서 있는 작용력이 그대로 따라간다는 거예요. 지금 문제는. 그러니까 실질적으로 본인이 나는 내 나름대로 열심히 살았다고 그러는데 이 사주로 봐서는 그렇게 살 수가 없는 환경이 돼 있었다는 거예요. 어. 그러니까 인성 부작용도 일어나죠. 그러니까 이 관도 이렇게 우리가 이런 걸 이제 관살 혼잡이라고 그래. 여기, 여기 관, 여기 관이고 정관, 요거 살이야, 살. 요거 우리 편관이라고 그래. 그걸 관살 혼잡이 되어 있다 그러. 그 이, 그럼 이 주인공은 이게 상당히 혼, 혼미스러운 거야. 어. 남자가 이 기분, 기분 내는 애인이 하나 있고 그 다음에 남편이 있는데 남편은 현실적인 사람인데 남편이 현실적인 사람인데 이거는 그 다음에 편관은 이거는 기분파야. 기분파. 어. 그러니까 재밌는 거, 유희, 유흥, 그 다음에 어떤 쾌락적인 거, 뭐 술 마시고 뭐 이렇게 기분 내는 거 있죠. 그런 쪽으로만 가정 살림과는 전혀 어떻게 돼요? 어, 생각지 않고 기분대로 살아가는 사람들. 그런 사람들 많이 있죠. 그게 바로 이 관살운잡이 되어 있으면 이 주인공이 이렇게 힘들다는 거야. 그러니까 구조가 지금 이렇게 돼 있으니까 지금 인성이 너무 많아서 배우자 덕, 그 다음에 남, 자, 자식, 그러니까 배우자 복, 그 다음에 자식 덕이 없다 이렇게 나오니까 이게 너무 실망스러운 거죠. 실질적으로. 자기는 열심히 해서 남편도 그렇고 자식도 그렇고 이렇게 자식 키울, 잘 키우려고 노력했는데 결과, 결과는 뭐냐? 남편 덕도 없고 자식 복도 없고, 어, 딱 이렇게 돼버린 거예요. 그러니까 얼마나 실망스럽겠어요. 그러니까 이렇게 되면 사람이 의지력이 어떻게 돼요? 뭔가 하고 싶은 욕망 같은 거라든가 의욕이 다 없어져 버리잖아. 그리고 나이를 먹어서 이제는 결혼해서 이게 사십팔 세, 오십 세가 다 돼 있을 정도면은 인생의 어떤 가정의 기본적인 거는 제대로 이제 자리 잡고 조금 이렇게 여유를 가지고 자, 모든 걸 이렇게 본인도 그동안 살아온 거에 대해서는 보상을 좀 받으려고 노력, 이렇게 하는 사람, 하는 나이대가 됐잖아요. 근데 그런 게 전혀 이, 이 친구를 만나면 어떻게 돼요? 친구를 만나러 가기가 싫은 거야, 만나서. 만나서 할 얘기가 없잖아. 본인 얘기하는 사람이 누가 있어요? 다 남편 출세한 거, 자식들 공부 잘하는 거, 이런 얘기만 하잖아요. 그러니까 거기 모임에 가, 가기도 싫은 거야, 이런 경우는. 그러니까 모든 게 귀찮은 사람들이에요. 이런 사람들은. 그러니까 어렸을 때는 노-, 하려고 노력을 많이 했다는 거예요. 이때는. 이게 식신상관이 나왔을 때는. 그러니까 이 남동생이 언, 그 같이 자라면서 그때 누나는 참 열심히 하, 뭔가 살려고 젊은, 어렸을 때 이렇게 성장하면서 그때 그 굉장히 좋은 모습을 보여줬는데 지금 결과가 이렇게 되니까 너무 지금 본인이 안타깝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사주를 좀 풀어달라는데 이런, 이런 구조는 인성이 너무 많다는 건 내가 공부를 뭐 엄청나게 잘한다 그런 뜻이 아니라 공부를 하던 그 다음에 엄마 복이든 그런 게 너무 실질적으로 부작용을 일으킨다는 거예요. 길작용, 흉자, 흉작용이 일어난다는 거예요. 길작용이 일어나는 게 아니라 인성이 뭐든지 많으면은, 그러니까 이 사주에서 인성이 너무 많다 보니까 실질적으로 사주가 전체가 안 좋게 흘러가죠. 그러니까 본인의 삶도 그렇게 생각했던 내가 이렇게 저, 어, 성장할 때 그때 이런 꿈을 가지고 본인이 이 살아왔는데 이게 시-, 지금 실질적으로 중년 여성이 되다 보니까 거의 이제는 결과를 바라볼 수 있는 나이잖아요. 이때 와서 내가 바라볼 게 없다는 거예요. 이게 얼마나 본인도 한, 이게 참 한심스러운 거야. 근데 본인이 내가 이 가정을 꾸려나가면서 가정생활을 안 하려고 아니면 방탕했다든지 아니면 내가 어떤 의지를 가정에 대해서 관심 없이 다른 쪽으로만 뭐, 뭘 이렇게, 어, 방황했다 이렇다고 생각하면 본인이 할 말 없는데, 그렇진 않고 내가 열심히 살았다는데 결과는 이렇게 나왔다 그러니까 이게 문제라는 거예요. 음. 그러니까 우리가 이, 이 사주라는 거는요, 조금은 내가 어, 우리가 자동차 운전할 때 이제 내비게이션이 있을 때하고 없을 때를 이렇게 달리 생각하시면 돼. 그래서 제가 항상 주장하는 거는 내 삶의 내비게이션이 바로 어떻게 사주라는 거예요. 어. 우, 우주가, 우주에서, 우주에서 내리는 어떤 기운을 내가 그 흐름을 알았을 때 내가 그거를 내가 취할 건지, 그 다음에 그 피할 건지, 그걸 내가 알고 가는 게 훨씬 나은데, 그걸 전혀 모르고 그냥 모르는 상태에서 이렇게 열심히만 산다고 되는 건 아니라는 거예요. 음. 그래서 이번, 이거를 제가 하면서도, 아, 열심히 정말 사는 사람도 많은데, 그럼 나는 왜 제대로 한번, 한번 제대로 마음껏 허리 피면서 제 사, 살아볼 수 있는 시간이 없는가. 그게 바로 내가 열심히 하는데 나를 알고 열심히 했을 때 어떤 결과물에 대해서 내가 그거를 정말 잘 받아들일 수 있는지, 이, 이 과정을 잘 겪어야 된다는 거야. 그러니까 결국은 나를 알아야 된다는 거야. 나를. 나를 아는 게 지금 방법이 없어요. 그건 어떻게 돼요? 지금 우리가 명리학에서 얘기하는 이 사주 구조를 알면 내가 훨씬 더 편하다는 거야. 내가 과연 직장 생활을 해야 될 운명을 타고난 건지, 아니면 내가 사업을 해서 돈을 많이 벌 수 있는 어떤 그런 구조로 내가 태어났는지, 그걸 큰 틀에서 내가 알아야 내가, 내가 어떤 내 방향을 제대로 내가 그 제, 제시해서 내가 그 방향으로 갈, 갈 수가 있잖아요. 근데 그걸 모르고 그냥 그때 상황에 따라서 기분에 따라서 그냥 이럴 것이다 하고 그렇게 지금까지 살아온 거예요. 그래서 조금, 조금 안타까운 거는 모든 분, 지금 특히 이거 이제 유튜브를 보시는 분 중에서 나는 이렇게 하면 열심히 될 것 같다 이렇게 막연하게 하지 말고요. 이 사주 분석을 한번 해보시라는 거야. 이, 이 철학, 철학원에 가든지 어떤 상담을 할 수 있는 분들이 계시면 그분한테 조금 차분하게 내 평생이 어떻게 흘러가는 건지 그 아웃라인만 좀 알아도 내가 좀 벗어날 수 있는 건지, 아니면 이 틀에서 내가 제대로 내 실력을 혹은 나를 최대한 내가 발휘할 수 있는 여건이 주어지는 건지, 예, 그걸 내가 알면 훨씬 낫다는 거야. 그래서 오늘은, 어, 이런 경우는 본인 사주를 몰라서 조금 더 힘들었, 이, 이런 과정이 온다는 거를 알았으면 조금 지금 이렇게 실망하지 않을 텐데, 그렇지 않다 보니까 정말 열심히, 난 열심히 살았는데 나한테 주어진 건 뭐냐 이렇게 되어버리는 거예요.
너무 안타깝죠. 음, 근데 이거는 대부분 사람들은 이런 걸 느껴요. 나이 드시면서. 그래서 오늘의 이제 말씀드리고 싶은 이 구조로 봐서는 어떤 사주에서 오행이, 어떤 한 오행이 세 글자가 넘어버리면 그게 부작용으로 인해서 다른 기운도 나한테 제대로 오지 않는다. 아, 이것이 결론이에요. 아, 그래서 이제 그렇게 알고 다 혹시 본인 사주에 대해서 조금 이렇게 분석, 분석해 놓은 걸 좀 이렇게 참고로 보시면서 내가 시간에 세월이 흘러가는 에 따라서 이때는 이런 것, 이런 정도의 어떤 영향이 오겠다든지 이렇게 뭔가를 조금은 알고 가면, 자동차로 치면 내비게이션 딱 틀어놓고 가면 내가 초행길이지만 내비게이션 따라가면 내가 어떻게 돼요? 그건 시행착오 없이 목적지에 잘 도착할 수 있죠. 어, 그런 것처럼 음, 사주 구조를 알고 있으면 내 삶이 조금 더 편안하고 안정적으로 갈 수 있다. 자, 요 얘기를 말씀드리면서 마치고요. 구독을 어, 혹시 누르지 않으신 분 있으면 구독을 꾹 눌러 주십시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